안녕하세요. 에어드랍 ATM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뱀프코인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뱀파이어 코인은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으로 Metaverse 플랫폼에서 사용될 엠파이어의 기본 토큰이고요. 이름 앞에 V를 넣어서 뱀파이어로 발음되도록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생각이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소개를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뱀파이어 dao는 세계에서 가장 큰 분산형 Metaverse 투자 조직이고요. 여기고 Metaverse 토큰들을 staking함으로써 중앙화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전략을 짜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코인을 staking 할 수 있냐면은 여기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마나, 스타링크, 샌드박스, 엑시, 이더리움 코인 이렇게 총 5가지가 있고요. 뱀프 코인도 단일 staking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 staking 플랫폼을 누르면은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여기 world를 누르면은 방금 말씀드린 총 이렇게 5가지의 코인이 나옵니다. Staking 기본적으로 메타마스크 지갑 안에 코인이 있어야 가능해요. 당연히 돈이 있어야 staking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APR 보이시죠? 연이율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이는 만큼 뱀프코인으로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staking에 사용된 코인은 3에서 6개월 동안 lockup이 걸려서 출금이 불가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러니 나는 코인을 안 팔고 장기적으로 holding할 거야 라고 하는 분들은 다른 DeFi 플랫폼하고 비교한 후에 이득인 쪽에 staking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넣어놓으면은 lockup이 걸리니까요. 다른 것도 비슷하겠지만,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재 이더리움 수수료가 매우 매우 비쌉니다. 저도 소량의 뱀프를 staking 해봤는데 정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일이 생겨버렸어요. <laughs> 해보니까 총 3번이 confirm이 들어가더라고요. Approve 뱀프 할 때 한 번, approve X 뱀프 할 때 한 번, 그리고 staking 할 때 마지막 한 번, 이렇게 해서 3번의 이더리움 수수료가 차감이 됩니다. 한 번 할 때 적게는 $50, 많게는 $100까지 폭탄을 맞을 수 있으니까 이더스캔 들어가서 수수료 싸졌을 때 확인해보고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거는 이더리움 계열 자체의 큰 리스크이기 때문에 뱀프 탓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staking에 대해서 이해되셨나요?
이쪽 stake 뱀프 누르면은 여기선 단일 풀로 해볼 수 있습니다. V1은 지금 끝나서 더 이상 지원을 하지 않고요. 뱀프 코인을 staking 하려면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연이율은 총 15% 지금 나오고 있네요. 이번에는 게임 플레이 영상 한번 해볼게요. 저도 오늘 뱀프 게임은 처음이라서 각각 카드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기 힘들 것 같아요. 홈페이지 우측 상단 게임 매뉴얼 여기를 눌러보면 총 51페이지짜리 매뉴얼이 나옵니다. 네, 카드에 대한 스토리 설명과 각각 능력치를 표시해 놨는데요. 게임에서 이기려면 몇 번은 읽어봐야지 아주 쉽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임 시작 버튼은 메인 화면에서 플레이 게임 버튼을 누르면 게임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주소는 playv empire io고요. 메타마스크 지갑에 연결해서 승인을 해줘야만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승인할 때는 별도의 수수료나 돈이 들지 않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고 제 영상 따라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create room, 그리고 join room, battle history, 그리고 leaderboard가 이렇게 있는데요. 게임하는 방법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을 만들어서 하는 방법 한 가지하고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방에 들어가서 게임을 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방을 파서 다른 유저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플레이 영상에는 다른 설명을 제가 덧붙이지는 않을게요. 제가 카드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어서 구독자분들께서는 아, 뱀프 게임이야 이런 거구나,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을 한번 해보면 아시겠지만 아직 현재 수준에서는 play to earn은 아니고요. 그냥 단순 게임 카드 정도인 점은 미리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create room을 누르고요. vvamp amount라고 나와 있지만 여기에 숫자 0을 쓰고요. 그리고 select team, 그러니까 리머스와 로뮬러스 이렇게 두 가지의 진영이 있는데 리머스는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이 보라색 자객이고요. 로뮬러스는 이 빨간색 이게 기사를 뜻합니다. 저는 리머스로 해볼게요. Create room을 누르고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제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waiting room opponent에 상대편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들어왔네요. 그러면은 Select Risk Factor 버튼을 눌러서 따다, 네, Select Risk Factor 버튼을 눌러서 같은 factor가 됐을 때 게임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 보면, 네, 보이시죠? 총 25개의 카드를 고르게끔 되어 있어요. 카드를 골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Continue. 그리고 상대편도 카드를 골라야 되니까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게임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자, 게임 영상 잘 보셨나요? 마지막에는 목을 이렇게 무섭게 해버리네요. 네. <laughs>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뱀프와 샌드박스에서 콜라보 했던 영상 자료입니다. 뱀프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 로마 배경에서 이제 샌드박스 안에서 플레이하는 영상이에요. 뭐 아시다시피 샌드박스는 P2E 게임으로 이미 많이 개발이 된 부분이라서 조만간 이제 콜라보한 그런 부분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뱀프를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네.
아직까지는 샌드박스 게임이 좀 더 괜찮아 보이죠? 저도 샌드박스 설치해서 다른 게임 한번 해봤는데 실제로 RPG 게임과 거의 동일합니다. NPC와 소통하고 퀘스트를 깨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형식이죠. 샌드박스의 뱀프 컨텐츠 업로드 되면 나중에 저도 그때 다시 한번 플레이 영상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뱀프코인 로드맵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영상은 마쳐볼까 합니다. 여기 메인 화면에서 여기 DOC 버튼 누르면은 들어갈 수 있는데요. 여기 로드맵 눌러보면 잠시만요. 네, 로드맵 눌러보면 2021년도에 했던 것과 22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에 앞으로 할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써있네요. 2022년 1분기에는 메인으로 볼 것은 Launch of Neo Staking Pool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22년도 2분기에는 티어 1이라는 거래소에 listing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솔라나의 계열인 아틀라스가 staking pool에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3분기에는 P2E 뱀파이어 게임이 오픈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뱀파이어 코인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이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022년도에도 모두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